뭐라 했지? 출발절 브이로그 찍으라고. 찍었어요. 야, 이거 못된 언니.
저희 출발할게요. 안녕. 저희 출발할게요.
돈을.
한 명 뒤에 쓰러졌거든요.
은실 언니.
여기는 안산휴게소. 멀미는 안 나요. 야, 멀미나면 나랑 자리 바꾸자. 여기는 안성휴게소.
아, 브이로그? 또, 또, 또. 어, 브이로그다, 이거.
오늘은 우리가 지금은 안산휴게소. 지금은 안산휴게소입니다.
라면.
저희는 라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언니 브이로그예요?
저희는 라면을 먹도록 할게요.
브이로그잖아. 에스비. 에스비.
여기 애플페이 돼? 라면.
내가 볼 때 그때 레전이 아팠잖아. 코로나였을 것 같아.
야, 동훈 언니 표정 봤어?
우리 이제 검사 안 하잖아.
잠시만요. 이거는 떡라면.
네.
내 거야.
우동.
어?
떡라면.
감독님이 산 김밥.
응. 당연히 나는 안 먹어. 이거 흥민이 오빠 이거.
어, 얼음컵도 있어?
응.
나 그거 먹을래.
오. 나도 나도. 뭐 하는 건데? 꼭 따봉을 하는 거야?
정말 잘 먹을게.
저 돈 뜯긴 거예요.
짜잔!
죄송해요. 다 들어가래서.
안녕하세요.
아, 마음이 약하네.
안녕하세요.
강하게 키워야지.
아.
아.
안녕.
나 졸려.
운전 조심히 해. 도착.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어?
감독님 이거밖에 없어요?
나 가방. 오.
아, 근데 갔다 오면 차 없을 것 같아. 주차할 때, 그지?
정우이 똥 싸러 가는겨?
저는 변비라서 화장실 안 가요.
아, 근데 왜 가는겨?
누구 찍는겨?
어, 이거 푸세죠. 짠 클라스.
우와.
닭이 돌아다녀.
우와, 뭐야 근데? 진짜?
저거 잡아다가 먹으면 어떡해?
어, 모르는 사람. 아홉 시 경기.
야, 나보다 지우를 좀 걱정해봐.
왜?
아니, 지우는 지우 지금 어떻게?
지호 잘 어울리네.
어, 빵! 땡, 어, 어. 왜 다섯 골 넣어? 그럼 골든벨 또 울리게, 샹. 말해. 그치?
오늘 또 올려? 야, 내가 찍고 있었어. 다 다 올렸어.
엄마! 아!
나이스, 너 골든벨.
야, 오늘 골 넣어, 말해.
꼴수 늘려.
야, 인천 맛집 검색해!
아. 아.
안녕하세요.
언니 근데 나보다 훨씬 까만데?
저는 원래 좀 운동 뛰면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다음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톡수라는 곳인데요.
칵투스라는 팀이랑 한대요.
여기 주문이 팀이에요. 이거 좀 해.
보은 언니 한 골 넣었답니다.
이거 좀 해.
아.
이거 너 편집해?
안 하지?
어? 편집하는 할 방법? 편집용 그거야?
편집 안 한다고.
그냥 올려?
안 올려.
너, 너 채널 있잖아, 유튜브. 나 알아. 축구 천재. 맞아. 축구 천재 에스비. 축구 천재.
나 오늘 마지막.
누구야? 구독해야겠다. 나 구독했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수빈 씨 오늘 몇 골 넣을 거죠?
예련이가 저 비웃었거든요. 박제. 오늘 한 열 골?
여기 주, 노란색 잘하나 봐.
네.
저희 들어갔어요. 가자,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요, 어, 오전, 아, 뭐, 몇 점 몇 승이지?
글쎄요.
몰라요. 여튼 한 번 지고, 아, 다 이기고 한 번 졌어요.
근데 이거 영상 의미가 있어요?
뭐? 저희 그리고, 아, 그러고 뭐, 밥 먹으러 가요.
실체예요, 실체.
밥 먹으러 가요. 뭐 먹냐면요, 썰렁탕.
밥 뭐 먹게 해요?
뭐야, 설렁탕 먹어요, 저희?
어, 싫어?
버거킹 먹는 줄?
버거킹은 아무래도 몸에 안 좋으니까.
맛있겠죠?
갔다 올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일 일 일 콜라.
어? 인스타에 일본 두통약 있어.
저희는, 저,
일본 두통약. 그만 좀 해.
저희는 소머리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일본, 일본 두통약. 그러니까. 잘 드는 거.
점심. 는 커피를 마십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승할 것입니다. 정음이는 혼날까봐 바쁩니다. 희빈 언니 주차 너무 잘했잖아. 여기 이만큼 남잖아. 거의 도로에 했잖아.
아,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승부차기를 실축하고 사위한 펀레이디스 심수빈입니다.
언니 후레쉬 켜드릴까요? 언니 언제요?
펀레이디스 이재원 인터뷰해볼게요. 오늘 경기 소감. <laughs> 보여?
울어야지.
픽소 좀 구해주세요.
엄마? 영원한 픽소인데. 저희는 지금 시흥휴게소.
시흥 어떤 휴게소죠?
몰라요. 헉, 여기 휴게소 되게 크다.
휴게소예요? 아파트 같은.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끝이에요 이제? 아니 오늘은 후기가 끝이에요?
안녕. 정임아!
짜증나게 하네.
이정임! 장은실! 장은실! 개웃겨. 은실 언니 뒷모습. 신기하다. 낙지볶음 정식, 청국장, 밥, 반찬. 낙지볶음.
빡센데 나와야지.
다채롭게 시킨 우리.
뭐 머리 이런데?
근데 주인공이 주인공 둘이가
주인공 여기 두 명이 세우자.
중립 좀 찍어주세요. 발에 배죠.
난 세종에서 오는데. 대전에서 오는데.
하나, 둘, 잠깐만, 이거 자동 저장이야?
네.
여러 장 찍을게요.
뻔, 뻔해, 뻔.
다른 팀에서 보지 말자.
그래서 어디 갈 건데요?
빨리 얘기해줘, 그거.
시어로 발라버려. 시어로 발라버려.
시어로? 거기가 거기가 제일
정음이가 사는 아, 정임.
정임이. 정임이가 사는
미안해.
정임이가 사는
정임이가 사는 버블티.
나도 소빈이라 그래.
아, 소문은 좀 그래. 이게 흑당 버블티? 홍차. 이거는요? 흑당. 흑당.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거 누구 거야?
누구지?
옆에서 이것도 해주면 안 돼?
똑같이 해야 돼.
하는 분이 안 왔어요.
헤이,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박병욱 씨, 우리 그냥 가요.
빨리 와요! 아니 어디가? 아, 그만 펴 제발.
감독님 잘 춘다.
잠시 후.
그대를 찾아
하나 둘 셋 하세요. 본인들이. 제가 들어갈게요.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풋살은
하나, 둘, 셋. 얼굴 안 보이세요, 옆에 분. 하나, 둘, 셋. 자, 다음, 코- 다음 포즈요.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